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이 더 예쁘다. 아무렇지 않게 들린 이 말 한마디 그녀의 마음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녀가 잠시 눈을 피하고 다시 시선을 주지 않는다면 그건 단순한 민망함일까요? 아니면 이미 감정의 문이 열렸다는 신호일까요? 안녕하세요. 중년의 관계 심리를 상담해온 이현숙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자를 무너뜨리는 단 세 마디, 그 말이 왜 중년 이후 관계의 흐름을 바꿔놓는지 심리와 실제 사례를 통해 짚어드립니다. 특별한 행동도 멋진 외모도 아닙니다. 단지 그 말이 그녀를 설레게 합니다. 그리고 그 설렘이 만들어낸 아주 은밀한 감정의 파장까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무심코 한 말 한마디에 그녀의 표정이 바뀌었던 순간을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제는 절대 놓치지 않을 눈을 가지게 될 겁니다. 관계 속 설렘의 타이밍, 이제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 남겨주시고 이야기 좋았는지도 알려주세요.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오늘이 더 예쁜데요. 그녀가 얼어붙은 순간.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이 더 예쁜데요. 그녀가 웃는 듯 하다가 잠깐 정색했던 순간. 그건 단순한 칭찬의 결과였을까요? 안녕하세요. 중년의 관계 심리를 상담해온 이현숙입니다. 오늘 영상에선 여자의 마음을 건드리는 한마디가 어떻게 관계의 흐름을 바꾸는지 그 심리의 핵심을 짚어드립니다. 그리고 그 한마디가 실수로 끝나지 않기 위해 꼭 알아야 할 기준도 함께 나눌 거예요. 서울 마포에 사는 오십팔 세 최 씨는 동호회에서 만난 여성과 두어 번 식사를 했습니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어느 날 그는 무심코 이런 말을 꺼냈습니다. 오늘이 더 예쁘네요. 어제도 예뻤지만. 말이 끝나자 그녀의 표정이 애매하게 굳어졌죠. 그가 예상한 설렘은커녕 정적이 흐르고 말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성들은 외모에 대한 평가보다 관심의 방향을 더 민감하게 감지합니다. 예쁘다는 말이 단지 칭찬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날 어떤 시선으로 보는지를 알려주니까요. 게다가 비교가 들어간 말은 진심보다 기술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왜 그렇게 보였을까? 하는 의심이 스며드는 거죠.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분명 좋으라고 한 말인데 돌아온 반응이 어색하거나 차가웠던 적. 여자의 심리 온도는 순간적으로 얼기도 데워지기도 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이성적 호감이 생기는 타이밍은 더 정교하죠. 말의 뉘앙스 하나로도 설렘이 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예쁘다는 말을 아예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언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눈빛으로 말하느냐입니다.
예를 들어 둘 사이에 공감이 쌓였고 그녀가 내 이야기를 경청하고 있을 때 살짝 눈을 마주치며 지금 진짜 예쁘시네요 라고 말해보세요. 그건 외모보다 순간의 분위기를 인정하는 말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여자들은 칭찬보다도 나만 알고 있는 당신의 관찰력에 더 설렙니다. 눈가에 작은 점이 예뻐 보여요. 이 표정 처음 보네요. 이런 말은 그녀의 얼어붙은 마음에 작은 균열을 만듭니다. 그 말 한마디 지금은 꺼내도 될까요? 아니면 타이밍이 아직 아닐까요? 그 판단의 기준은 다음 이야기에서 조금 더 선명해집니다. 이. 너한테만 하는 얘긴데 숨겨둔 설렘이 폭발한다. 이 얘긴 너한테만 하는 거야. 단 일 초 만에 그녀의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긴장과 설렘이 동시에 스쳐간 순간 그 말은 단순한 수식어가 아니었죠. 오십팔 세 직장인 박 씨는 동료 여성과 퇴근 후 맥주 한 잔을 하게 됐습니다. 가벼운 대화 끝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이런 얘긴 누구한테 잘 안 해. 근데 너한테는 괜히 말하고 싶네. 그 말이 끝난 순간 그녀는 고개를 살짝 기울였고 대화의 공기는 달라졌습니다. 왜일까요? 이 한 문장은 여성의 심리적 영역을 자극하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비밀을 공유한다는 건 곧 신뢰와 차별화의 상징입니다. 그녀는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내가 특별하구나. 이 사람이 나를 믿고 있구나. 여러분도 기억나시죠? 누군가가 평소 말하지 않던 이야기를 내게만 털어놓았을 때 가슴 한쪽이 따뜻해졌던 그 감정. 특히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에서는 감정의 독점권이 큰 설렘으로 작용합니다. 이 얘긴 아무한테도 안 했어라는 말 한 줄이 서로 간의 거리감을 단숨에 좁혀주는 이유죠. 하지만 조심할 점도 있습니다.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의미 있는 내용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 요즘 혼자 저녁 먹는 게 좀 외롭더라 같은 말은 가볍지만 충분히 심리적인 신호를 담고 있습니다. 여성은 말의 무게보다 그 말이 담긴 공간을 느낍니다. 나만 아는 이야기, 나만 듣는 감정. 이 비밀스러운 초대는 그녀의 마음을 조용히 흔들죠. 그렇다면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에 둔 그녀에게 너만 아는 이야기를 전해본 적 있나요? 그녀는 지금 누군가의 속마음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경계는 분명해야 합니다. 유혹이 아닌 공감으로 접근해야 진심이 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의도가 왜곡되어 오히려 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너한테만 하는 얘긴데. 이 말을 건넨다면 그 안에 감정의 맥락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그 말이 던져지는 순간 설렘은 싹 틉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그녀의 반응에서 시작되겠죠. 그녀가 미소 짓는 그 이유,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어집니다. 삼. 그 웃음 때문에 잠 못 잘 것 같아. 그 웃음 때문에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이런 말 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들어본 적은 있으신가요? 육십이 세 이 씨는 직장 모임 뒤풀이 자리에서 한 여성의 웃음소리에 자꾸만 시선이 갔습니다. 밝게 웃던 그녀, 그리고 그 순간 스쳐 지나가듯 던진 말. 그 웃음 아마 오늘 밤에 자꾸 떠오를 것 같아요. 그녀는 놀라듯 웃더니 술잔을 들고 조용히 시선을 피했습니다. 왜일까요? 웃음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닙니다. 여자에게 웃음은 방어이자 초대이고 긴장과 편안함 사이를 오가는 감정의 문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웃음에 대한 관찰입니다. 그녀가 언제 어떤 상황에서 웃는지를 기억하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말이 아니라 기억하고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그 말은 그녀에게 특별한 감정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여러분은 기억하시나요? 언제 그녀가 가장 크게 웃었는지, 어떤 말에 어떤 행동에 그 웃음이 터졌는지를요. 잠 못 자겠다는 말은 단순히 감정의 과장이 아닙니다. 그 순간의 잔상을 오래도록 안고 가겠다는 표현이죠. 그녀는 그 말 속에서 이렇게 느낍니다. 나의 자연스러운 모습이 누군가에게 남겨졌구나. 그 감정은 여성에게 큰 설렘으로 전해집니다. 하지만 이 말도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처음 보는 자리에서 꺼내면 가볍게 느껴지고 충분한 공감이 쌓인 뒤에 말하면 강력한 여운이 됩니다. 감정을 표현할 땐 반드시 상대의 리듬을 읽어야 합니다. 술기운이 올라오는 타이밍, 눈이 마주친 순간 그 짧은 정적 속에서 말을 꺼내야 그 감정이 침투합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자꾸 생각나는 웃음이 있진 않으신가요? 그 웃음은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 다시 보고 싶은 마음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신호가 오해로 이어지지 않으려면 다음 이야기에서 그 경계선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사. 화장기 없는 얼굴, 왜 더 끌릴까? 화장 안 했어요. 민망하네요. 그 말에 괜히 대답이 늦었습니다. 그녀의 민낯, 이상하게 더 오래 기억에 남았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는 오십오 세 송 씨는 등산 모임에서 늘 깔끔하게 꾸미던 여성과 비 오는 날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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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으로 만났습니다. 급히 나왔다며 오늘은 그냥 민낯이에요 하고 말한 그녀. 그 순간 송 씨는 이상하게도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다는 느낌을 받았죠. 왜 화장기 없는 얼굴이 더 끌릴까요? 첫째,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은 경계를 무너뜨립니다.
여성의 민낯은 단지 화장을 안 한 상태가 아니라 방어를 풀고 나온 진짜 자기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남성들은 그 자연스러움 속에서 내가 허락받은 느낌을 받게 되죠. 여러분도 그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지 않나요? 누군가가 꾸밈 없이 나를 마주할 때 왠지 모르게 더 정이 가고 따뜻해지는 그 순간. 둘째, 화장기 없는 얼굴은 신뢰의 신호입니다. 여성이 자신의 있는 그대로를 보여줄 수 있는 건 상대방에게 안전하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즉, 그 순간은 그녀가 마음을 조금은 열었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잘못하면 이런 말이 오히려 벽이 됩니다. 어? 민낯이 더 나은데요? 화장할 필요가 있었나? 이런 말은 의도와 달리 그녀의 자존심을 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모습도 당신답네요. 좋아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긍정하는 말은 그녀에게 큰 안정을 주며 동시에 묘한 설렘을 남깁니다. 여자들은 화장한 얼굴보다 그 화장을 지운 뒤에도 눈을 마주할 수 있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 끌림은 겉모습이 아닌 편안함과 인정받는 느낌에서 오는 감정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민낯을 본 적 있으신가요? 그때 느낀 감정은 무엇이었나요? 그녀가 방심한 얼굴로 웃는 그 순간 당신은 이미 마음의 안쪽에 들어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확신이 진짜인지 그녀의 행동을 더 잘 해석할 수 있는 단서는 다음 이야기에서 찾아가겠습니다. 오. 손끝에서 전해진 은밀한 신호. 그날 그는 일부러 손이 스치도록 접시를 건넸습니다. 그녀의 손등이 닿는 그 짧은 순간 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느낌은 분명했죠. 서울에 사는 육십 세 김 씨는 와인 모임에서 만난 여성과 단둘이 앉은 테이블에서 자연스럽게 물병을 건네며 손끝을 스쳤습니다. 어, 죄송해요라는 말이 나오긴 했지만 그녀는 눈을 피하지 않았고 대화는 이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죠. 중년 이후의 이성 관계에서 신체 접촉은 무언의 대화입니다. 특히 손끝의 감촉은 말로 하지 않는 유혹의 신호로 작용합니다. 여자들은 무의식 중에 상대방의 손끝을 통해 감정을 읽습니다. 그 손에 머문 시간, 건드린 정도, 피하지 않는 반응. 이 모든 게 심리적 초대로 해석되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엔 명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녀가 거부의 기색 없이 시선을 유지하거나 대화를 이어가는 경우 그 손끝은 관심의 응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녀가 순간적으로 손을 뺀다거나 웃으며 몸을 틀 경우 그건 경계의 신호입니다. 이럴 땐 즉시 거리를 두고 상황을 가볍게 넘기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손끝이 의미심장하게 기억에 남은 적 있으신가요? 그때 그 감정, 그냥 우연이었을까요? 손끝에서 전해지는 감정은 상대의 심리 거리를 가장 먼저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는 그녀가 어떤 관계를 상상하고 있는지 그 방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녀의 손이 다시 내 쪽으로 향한다면 그건 단순한 실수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 오묘한 기류의 해석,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육. 남편은 몰랐다. 그녀가 흔들린 진짜 이유. 그냥 나랑 얘기할 때 눈을 보고 웃더라고요. 이유를 설명할 수 없었지만 그녀는 그 남자와의 대화가 자꾸 떠올랐습니다. 대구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오십칠 세 이모 씨는 평소에 잘 웃는 여사장으로 통했지만 단골 손님 중 한 남자의 눈빛과 말투에 조금씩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남편과는 대화가 뜸했고 그 남자는 그녀의 얘기를 끝까지 들어줬습니다. 그녀가 흔들린 이유는 감정의 충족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특별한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을 맞추고 웃고 가끔은 이런 얘긴 누구한테도 안 했어요 라는 말 한마디. 그것만으로도 그녀는 다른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감정의 외로움이 신체의 거리보다 더 멀어질 수 있다는 걸요. 중년 여성들이 흔들리는 이유는 충동이 아니라 공감의 결핍입니다. 남편이 모른다고 해서 감정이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대화 속에서 나를 인정받는 느낌, 존중받는 느낌, 이 두 가지가 충족되면 그녀는 이전보다 훨씬 더 복잡한 감정을 갖게 됩니다. 그녀는 남편과의 관계에서 의무와 책임은 충실했지만 감정의 교류는 멈춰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주 사소한 그런 얘기도 하시는구나. 진짜 멋진 생각이에요. 이런 말들이 너무 크게 와닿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감정은 일탈이 아니라 결핍의 표현이라는 점. 이를 자극하기보단 이해하고 다가가는 것이 성숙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자꾸 신경 쓰이거나 떠오르는 여성이 있으신가요? 그녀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먼저 들여다보는 게 가장 좋은 접근일 수 있습니다. 그녀가 무너지기 전에 건넬 수 있는 단 한 문장이 있다면 다음 이야기를 꼭 들으셔야 합니다. 칠. 여자들이 중독된 단 한 문장. 너 나 없으면 안 되잖아. 이 말 위험할까요? 아니면 그저 농담일까요? 오십오 세 회사원 강 씨는 사내 동아리에서 친하게 지내던 여직원에게 한참을 웃고 얘기하던 중 장난스럽게 이 말을 꺼냈습니다. 너 나 없으면 심심하잖아. 인정하지? 그녀는 웃으며 맞아요, 인정. 이라고 했지만 그 후부터 자꾸만 먼저 연락이 오기 시작했죠. 이 문장은 단순한 농담이 아닙니다.
여자들에게 감정의 연결을 느끼게 하는 은근하면서도 강한 중독의 언어입니다. 왜일까요? 이 한마디에는 세 가지 감정이 들어있습니다. 함께 있음, 필요함, 특별함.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할 때 여자는 감정의 중심이 흔들리게 됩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너 없으면 심심해. 네가 없으면 허전해. 그 순간 어깨가 살짝 올라가고 괜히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나요? 특히 중년 여성들에게 이 말은 존재의 확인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필요로 한다는 느낌, 그건 감정의 자물쇠를 열어버리는 열쇠가 되죠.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 말이 너무 자주 반복되거나 진심 없이 가볍게 던져지면 금세 식어버릴 수 있습니다. 중독은 진정성에서 시작되고 무너짐은 진정성이 사라질 때 시작됩니다. 그러니 이 말을 꺼낼 땐 그녀의 눈을 보고 분위기를 읽고 단 한 번만 하지만 깊게 말하세요. 내가 너 없으면 좀 허전할 것 같아. 그녀는 그 말 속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고 그 확인이 반복될수록 감정은 더 깊은 곳으로 스며들게 됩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으신가요? 그 사람은 지금 그 말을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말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 관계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그 흐름의 끝을 정리하며 이야기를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여자의 마음은 단순한 말 몇 마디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순간, 어떤 뉘앙스, 어떤 말투는 그녀의 감정을 조용히 흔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다룬 일곱 가지 말들은 그녀가 무심코 웃을 때, 눈을 피할 때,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을 때 그 속마음을 해석할 수 있는 열쇠가 되어줍니다. 단 절대 잊지 마세요. 이 모든 대화의 핵심은 존중입니다. 그녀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진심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말도 허공에 흩어질 뿐입니다. 말은 기술이 아닙니다. 감정을 잇는 다리입니다. 그 다리를 건너는 건 여러분의 눈빛과 진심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 남겨주시고 이야기 좋았는지도 알려주세요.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